등차 수열 에이엔에서 초항은 육이고요. 어, 열 번째 항이 마이너스 십이일 때 다음 수열의 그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그거의 합을 한번 구해보자. 그러면 언-, 처음에는 양수였다가 어, 나중에 음수가 되는데 음의 값을 모두 양수로 바꿔가지고 합을 구하면 되겠죠. 그럼 언제 음수가 되는지 그걸 좀 확인을 해야 되는데, 자, 첫 번째 항은 육이고 열 번째 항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이것과 이것을 빼면은 마이너스 십팔이잖아. 그죠? 에이 십에서 에이 이를 빼면 십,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십팔인데 이게 공차의 몇 배냐면 첫 번째와 이게 첫 번, 첫 번째와 열 번째 사이에 구 디가 있다. 구 디. 어, 이게 구 디다. 구 디. 그러므로 공차는 마이너스 이죠. 그러면 일반항이 나오겠죠. 일반항 에이엔은 첫 번째 항이, 첫 번째 항이 육이고 공차가 마이너스니까 일단 마이너스 이엔하고 플러스 네모꼴인데 첫 번째 n에다가 일 넣었을 때 육 넣으면 이게 팔이 되겠죠. 그러니까 n에다가 일 넣으면 육이 되는 거니까 일반항이 이렇게 됐어. 그럼 언제가 이게 지금, 어, 이씩 줄어든 거니까, 어, 이게 영보다 크려면, 어, n이 지금, 어, 사일 때 n이 사일 때 영이 되네. 에이 사는 영이 되네요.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 뭐 그런 식으로 숫자가 이제, 어, 등차수열이 이루어져 있는 거죠. 그러면 그때 스무 번째까지 항의 합을 구해보면, 자, 첫 번째 항부터 네 번째 항까지만 먼저 이거는 양수니까, 양수니까, 자, 첫 번째 항은 얼마? 육이고요. 어, 마지막 거에, 어, 네 번째 항은 영이죠. 어, 나누기 이 곱하기, 음, 사. 이게 에이 원부터 에이 사까지 합이죠. 그러면 십이가 되네. 이건 십이. 십이가 되었고요. 그 다음에 A, 음, 오부터, 에이 오부터, 어, 어디까지? 에이 이십까지 요거의 합을 구해보면 전부 음수들로 되어 있는 거잖아. 음수들로 되어 있는 건데 그거를 전부 양수화 시킵시다. 양수화. 그러면 첫 번째 항이 그러니까 이게 이, 사, 육 뭐 이런 식으로 된 거야. 어, 그럼 이게 항의 개수가 현재 몇 개? 열여섯 개가 있어요. 열여섯 개. 열여섯 개. 그러면 얘는 이 곱하기 일, 어, 이 곱하기 이, 이 곱하기 삼, 그러니까 열여섯 개니까 이 곱하기 십육이, 어, 마지막 항이 되겠죠. 그럼 요거의 합을 구하면 되겠다. 그러니까 각각의 수열에다가 지금 원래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사 돼 있는 건데 전부 마이너스를 붙여서 지금 절대값이니까 양수화 시킨 거잖아. 그쵸? 자, 이렇게 된 수열의 합을 구하면 되겠어. 이게 열여섯 개입니다. 그럼 요거의 합은 첫 번째 항은 이고 마지막 항이 삼십이죠. 나누기 이를 하고 개수가 열여섯 개니까 요거의 합을 구하면 되겠네. 그럼 여기는 팔이 되고요. 그러면 여기는 삼십사네. 삼십사 곱하기 팔 하면 되겠네. 그러면 사, 팔, 삼십이에 음, 삼, 팔에 이십사, 이, 칠, 이가 되나? 그쵸? 음.
그리고 이칠이하고 아까 십이하고 더하면 십이하고 더하면 이팔사, 이백팔십사. 답은 이 번 되겠습니다.